안녕하세요. 십팔 년차 암 전문의 문용화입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암 환자들이 면역을 올릴 수 있는 방법, 미슬토에 대해서 깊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아, 선생님, 저번에 면역력을 올리는 방법이랑 싸이모신알파 자닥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또 환자분들이 질문을 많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미슬토도 되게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 미슬토가 혹시 뭐예요?
미슬토는요, 물푸레나무, 전나무, 소나무 같은 숙주나무에 반기생하는 다년생 식물에서 추출한 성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식물성 성분인 거죠. 근데 이게 왜 암 치료에 쓰이게 됐느냐? 미슬토에는요, 미슬토 렉틴이라고 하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T 또는 엔케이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고 암세포의 자멸사를 유도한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비스코톡신이라는 성분도 이 미슬토 안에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요, 암세포를 직접 파괴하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미슬토 추출물을 특히 이제 유럽 쪽에 독일, 스위스, 오스트리아 등지에서 암 보조 치료제로 개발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도 들어와서 많은 환자들이 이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암세포 자멸과 그 암세포를 직접 파괴도 한다고 방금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실제로 어떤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거예요?
큰 암센터에서는 사실 그렇게 흔히 쓰지는 않습니다만 환자들이 주된 암 치료를 받고 나서 좀 몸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요양병원에 많이 입원을 하거든요. 그런 이제 암 요양병원에서는 처방을 많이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이것도 막 항암 부작용을 줄여주고 그런 것도 있어요?
어, 항암 부작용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는 것으로 알려져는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런 항암 부작용을 줄여주는지에 대해서도 심도 있게 제가 공부한 결과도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음, 알겠습니다. 이 미슬토 이거 어떻게 만든 거예요?
어, 미슬토는요, 지난번에 설명드린 자닥신하고는 달리 약간 복잡한 면이 있어요. 일주일에 세 번을 아주 낮은 용량으로부터 주사를 맞기 시작하는데요. 세 번을 맞으면서 부작용이 없으면 다음 주에는 조금 용량을 올리고요. 용량을 좀 올려서도 괜찮으면 또 용량을 올리고 해서 본인이 감내할 수 있는 최대한의 용량을 알아낸 다음에 그 용량을 가지고 뭐 한 달에 한 번이라든지 뭐 일주일에 한 번을 계속해서 그 용량으로 유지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내 몸의 어떤 면역 상태를 최대로 끌어올려서 암에 대해서 대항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원리라고 할 수가 있죠.
혹시 가격은 어떻게 돼요?
제가 이제 일주일에 두 번, 세 번을 맞으면서 그 용량을 찾아 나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한 번 맞는 가격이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 용량이 낮을수록 조금 가격이 낮은데요. 한 만 원대에서부터 용량이 좀 올라가면 가격도 물론 조금 따라 올라가는데 한 이만 원대까지 이렇게 있는 걸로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물론 제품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병원에 들어와 있는 제품만 확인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제품이 달라지면 또 가격대도 약간 달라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한 달에 여러 번 맞잖아요. 그러면 한 달에 한 이삼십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약품에 따라 다르다고 하셨는데 이 미슬토도 자닥신처럼 카피약들이 되게 많나요?
카피약이라고 하기는 좀 어려운데요. 우리나라에서 자체 생산하는 약은 없는 것으로 제가 확인을 했고, 외국에서 약이 수입해서 들어오는데 압노바라고 하는 약이 있고요, 헬릭소라고 하는 약이 있고요, 이스카도라고 하는 약, 요 세 가지가 국내에 처방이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네, 교수님, 그러면은 이 미슬토가 암 치료에 대해서 어떤 영향이 있어요?
어, 이렇게 한마디로 하기는 사실 굉장히 복잡합니다. 보통 제가 우리 환자들 또는 가족들한테 설명하는 방식으로 좀 말씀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암 환자의 치료가 뭐 한 가지가 아닌데요. 어, 일단은 사기나 또는 우리가 진행암이라고 하는데, 이 환자분들은 완치를 목적으로 치료를 하는 게 아니에요. 생명 연장이라든지 증상을 좀 완화시키려고 하는 이런 목적으로 하는 분들이 이제 사기 또는 진행암 환자가 있고요. 이런 환자들에서 효과가 어떤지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수술을 받고 암이 몸에서 완전히 다 제거가 된 상태에서 재발 방지를 위해서 어떤 치료 목적으로 가야 되는 그런 환자들은 또 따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전이암에서의 임상 연구 같은 게 있나요?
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전이암 환자 또는 진행암 환자에서 항암 효과가 있었는지에 대한 임상 연구 결과를 먼저 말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제가 정말 많은 시간을 들이면서 논문들이 있는지를 찾아봤는데요. 사실은 생각보다 논문들이 많지가 않았어요. 저희가 말하는 과학적인 연구 디자인으로 설계된 삼상 임상시험, 이런 게 가장 근거가 확실한 연구 결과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거의 없었던 것 같고요. 아주 작은 소규모 연구들이 쫙 이제 몇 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제가 하나의 테이블로 만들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오늘은 아주 명확한 근거가 아니라서 사실 조금 저도 말씀드리는 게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상황이 그렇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는 것이니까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표를 보시면은요, 지금 여기에 여덟 개의 연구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암들이 있습니다. 대장, 직장암, 폐암, 뭐 악성 신경교종, 유방암, 신장암, 뭐 이러한 암들이 이 연구 대상에 속해 있고요. 어, 환자들의 숫자는 대개 뭐 오십 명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오십 명 내외가 있고 아주 많은 경우는 뭐 삼백삼십칠 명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치료를 어떻게 했는지를 보시면 미슬토라는 면역 보조제하고 항암 치료를 이제 병합해서 한 경우가 있고, 또는 미슬토만 했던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일반 표준 항암 치료하고 이렇게 두 개를 비교를 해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연구를 했던 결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오른쪽에 연구 결과를 보시면 Key Finding이라고 했는데, 제가 빨간색 글씨로 해놓은 결과들이 효과가 있다라고 보고가 된 거예요. 보시면 여덟 개 연구에서 다섯 개의 연구에서 효과가 좀 있다라고 어, 보고를 하고 있는데요. 생존 기간을 좀 연장을 시켰다라고 보고를 하고 있고요. 이것들은 그래도 그 연구에서는 나름대로 통계적으로 의미가 있다라고 그 연구에서 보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첫 번째, 예를 들어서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발표된 대장 직장암 연구에서 육십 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했는데, 미슬토하고 항암 치료를 같이 했을 때 항암 치료 단독보다 생존 기간을 좀 연장을 했는데, 요거는 responder에 국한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미슬토 치료를 해서 암이 줄어든 환자, 이걸 이제 반응자라고 하는데 responder 반응자, 이 환자들은 생존 기간도 늘어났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폐암에서 했었던 연구 결과인데요. 삼백삼십칠 명이니까 꽤 큰 연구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 연구에서는 생존 기간의 차이가 없었어요. 미슬토를 했던 군과 대조군하고 비교를 했을 때 생존 기간이 차이가 없었다. 물론 구 점 일 개월과 칠 점 육 개월로 숫자적으로는 한 일 점 오 개월의 차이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이제 p-value라고 하는데 통계적인 값을 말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영 점 영오보다 더 크기 때문에 통계학적으로는 이거는 차이가 없다. 그냥 우연히 나타난 결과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좀 큰 연구에서 이렇게 생존 기간의 차이가 없었다라는 말씀을 제가 한번 이렇게 드리는 거고요. 그 아래에 보시면 대장 직장암 환자들 사십 명을 대상으로 해서 했던 천구백구십칠 년도 연구가 있죠. 이 연구에서는 미슬토하고 항암 치료를 병합해서 했고 그 다음에 항암 치료, 표준 치료를 이렇게 비교를 한 거예요. 결과에서 차이가 없었어요. 그 네 번째는 악성신경교종에서 스물여섯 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좀 작은 연구죠. 이천 년도에 발표된 결과를 보시면 미슬토 치료를 한 거와 no treatment, 그러니까 아무런 치료도 안 하고 경과만 이렇게 관찰했던 요 결과를 보시면 아 그래도 아무것도 안 하는 거에 비해서는 미슬토를 했더니 생존 기간이 좀 증가됐다. 아, 이게 이십 개월하고 그 다음에 아무것도 안 했을 때는 이제 구 점 구 개월이니까 꽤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 이제 이런 결과를 보고를 했었고요. 그 밑에 보시면 이천일 년도에 발표된 논문에서 아주 다양한 암종에서 환자들을 모아서 연구를 했는데 칠십팔 명을 대상으로 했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미슬토만 준 군이 있고 그 다음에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이제 경과만 본 군이 있는데요. 여기서도 생존 기간을 약간 증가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유방암 연구에서도 이천일 년도에 생존 기간을 좀 증가시키는 걸로 결과가 나와 있고요. 신장암에서 항암 면역 치료와 미슬토 치료를 비교했을 때는 차이가 없었다, 도움이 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제일 마지막에 대장직장암 이천삼 년도 했었던 연구 결과는요, 미슬토와 항암 치료를 같이 했을 때 생존 기간을 약간 증가시켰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연구 결과가 좀 혼재되어 있고요. 이거를 종합적으로 분석하는 어떤 그래프 같은 거를 보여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아무리 노력을 했는데도 사실 그런 거는 없어서 이걸 그냥 개별 개별로 이렇게 우리가 볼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개별 연구가 있긴 있었지만 그런 연구들도 논문이 출판된 것들은 많이 없었고요. 뭐 예를 들어서 학회 발표 같은 정도로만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그런 것들을 모아서 연구해서 이거를 리뷰해서 분석한 논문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해주신 보조 항암의 역할은 어땠어요?
네, 그래서 두 번째 카테고리는 수술 받고 나서 재발 방지 목적으로 항암 치료를 하는 사람들한테 미슬토가 효과가 있느냐, 보조 항암 치료 목적의 효과 측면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찾은 논문들을 하나의 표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표를 보시면 천구백팔십삼 년에 위암 환자에 있어서 미슬토 치료와 no treatment, 아무것도 하지 않고, 물론 이제 표준 치료를 했겠죠. 그 환자들을 비교를 했을 때 여기 빨간색으로 제가 표시를 한 거는 효과가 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림프절 전이가 있고 병기가 이 기, 삼 기인 환자들을 대상으로 했을 때 생존 기간의 연장 효과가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폐암에서 했었던 연구 결과인데요. 수술하고 나서 표준 치료를 마치고 미슬토와 no treatment를 비교를 했을 때 역시 마찬가지로 이 환자들에서도 생존 기간의 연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밑에 두경부암, 방광암, 흑색종 환자에서 이 미슬토가 수술 후에 재발 방지 효과가 있었느냐를 한 연구 결과들을 여기에 이제 요약을 해서 보여드렸는데, 세 개의 연구에서는 미슬토를 준 군이나 주지 않은 군이나 재발 방지 효과는 전혀 없었다라고 보고를 하고 있어요. 근데 어떤 연구는 굉장히 큰 연구도 있잖아요. 사백칠십칠 명도 있고 팔백삼십 명 이런 대규모 연구도 사실 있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연구 연도를 보면은 거의 다 한 이십 년 전 연구들인 것 같거든요. 네. 이게 가장 최근 연구들인 거죠?
사기 암 환자나 또는 수술 받고 나서 재발 방지 목적으로 이런 연구들을 제가 쭉 봤을 때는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게 가장 최신 연구라고 할 수가 있어요. 최근에는 연구를 많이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좀 이후에 뭐 병합치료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추가로 말씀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기본적인 어떤 미슬토의 항암 효과에 대한 테스트를 하기 위한 연구들은 꽤 오래전 연구였다. 한 이십 년 이상 된 연구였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교수님, 근데 그 저번에 자닥신에서도 보면은 유독 흑색종에서의 이 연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건 왜 그런 거예요?
아, 왜 그러냐 하면요. 어, 굉장히 예리하신데 흑색종이 면역과 관련이 되어 있는 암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흑색종암을 치료하기 위해서 면역 치료제를 투약하는 치료법들을 많이 예전부터 시행을 해왔었고요. 물론 그게 실제로 효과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면역 치료제가 나오면 항상 흑색종에서 먼저 테스트를 합니다.
아, 그러면은 혹시 대표적인 삼상 연구 자료는 있을까요?
네, 삼상 연구가 중요하죠. 그래서 좀 전에 보여드렸던 표에 환자 숫자가 팔백삼십 명이었던 연구가 있잖아요. 그 연구를 한번 제가 소개를 간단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연구는요, 고위험 흑색종 환자에서 수술하고 나서 재발 방지를 위해서 미슬토 투약을 하고 표준 치료하고 비교하는 이런 연구가 되겠습니다. 삼상 임상 시험이고요. 그리고 전향적인 디자인으로 연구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연구에서는요, 표준 치료를 다 하고 나서 아무것도 치료하지 않은 이제 그런 대조군이 있고, 그 다음에 인터페론 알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인터페론 감마가 있고, 미슬토 투약을 하는 이런 네 가지 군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 군을 비교를 한 게 되겠습니다. 인터페론은 면역을 항진시키는 암 치료로 쓰이는 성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완전 항암제라고 하기는 그렇고요. 그 우리 몸에서 어떤 면역을 조절하는 사이토카인 성분의 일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연구에서 무병 생존 기간을 보시면 미슬토를 주지 않은 대조군과 미슬토군을 비교를 했을 때 무병 생존 기간이 차이가 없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는요, 오히려 대조군이 조금 생존 그래프가 위에 올라가 있고 미슬토는 약간 밑으로 내려와서 어, 미슬토를 맞는 게 오히려 재발을 더 촉진을 시켰나라고 약간 오해를 하실 수 있는데, 이제 모든 이런 분석은 사실 통계학적으로 분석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연에 의해서도 그래프가 약간 벌어져서 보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는 통계학적으로는 차이가 없어서 아, 미슬토와 대조군은 재발을 방지하는 데 있어서 차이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전체 생존 기간을 보더라도 이거는 이제 얼마나 수술하고 나서 오랫동안 생존해 있는가라는 거를 궁극적으로 보기 위한 것인데, 대조군과 미슬토를 비교를 했을 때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삼상 임상 연구에서 흑색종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면역치료제를 테스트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암종임에도 불구하고 미슬토를 준 환자와 주지 않은 환자의 재발이나 전체 생존 기간에 차이가 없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큰 삼상 임상 시험에서 나온 결과이기 때문에 조금 더 신뢰가 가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아까 먼저 보여드렸던 작은 연구들, 이상 연구에서 뭐 효과가 있는 연구들도 있었잖아요. 그런 연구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삼상 연구 결과를 조금 더 신뢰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이 정도면은 근데 괜찮아 보이는데요.
이런 삼상 임상 결과가 이렇게 있으니까 한번 시도는 해볼 수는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저도 하기는 합니다.
제가 만약에 교수님이라면은 해볼만 할 것 같기도 해요.